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폴라리스오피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구월 십일일 오후 한 시 오십사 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오늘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다시 육천 원 선을 회복했습니다. 육천 원을 회복했고 아직 장 마감까지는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지만 어 그래도 오늘은 상승으로 마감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사실 폴라리스오피스가 지금 어 얼마 전에 이 폴라리스오피스 자체의 오피스 에이아이를 발표했죠. 그 뒤로 주가가 조금은 흘러내렸는데 오랜만에 진짜 반등다운 반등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어, 글로벌 오피스 솔루션 기업입니다. 누적 가입자가 일억 이천만 명을 돌파하고 있고요. 주요 매출은 오피스, 오피스 소프트웨어로 매출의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오피스 소프트웨어가 매출의 육십사 퍼센트 하고 연간 오피스 매출의 절반이 광고 매출입니다. 그래서 광고로도 돈을 많이 벌고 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상반기 매출액은 백삼십이억, 영업이익은 십일억으로 적자 기업은 아닙니다. 영업이익이 십일억이나 찍히기 때문에 적자는 아니다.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요 자동차 사업 부-, 부품 사업을 하는 폴라리스 세원이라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거기 자회사의 어 이제 손익이 반영되면서 이익은 더 잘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이익 개선 기대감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차별화가 돼 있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AI 솔루션은 하나의 에이아이에 종속되지 않는 거가 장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 이미지 생성도 할 수 있고 텍스트 출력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가 한 가지 분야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라 생성형 에이아이가 갖고 있는 장점은 모두 갖고 있는, 어, 그런 좀 종합적인 AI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좀 주가의 변동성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 변동성을 좀 조심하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개인데요. AI 결제 전환율, 그러니까 유료 회원이 많이 생기는 거랑 한마디로 유료 회원을 많이 확보해야지 매출이 올라가니까 유료 회원 확보가 중요하죠. 그 다음이 네이버와의 협업 강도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이버랑은 지금 협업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네이버 하이퍼클로바 X, 네이버의 초거대 언어 모델 에이아이죠. 협업을 하고 있고, 어, 자사 AI 오피스 출시했고요. 그래서 한컴이랑 지금 네이버의 어, 소프트, 오피스 소프트웨어를 두고 경쟁을 하고 있는데, 어, 폴라리스 오피스가 한참 앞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요 네이버와의 협업 얼마나 잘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유료 회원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지가 앞으로의 폴라리스오피스 주가의 관건으로 보이, 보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텔레그램에 폴라리스오피스 관련 뉴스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니까요. 폴라리스오피스뿐만 아니라 뭐 AI나 아니면 시장 상황 이런 거 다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정보 뉴스 기사 올려드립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딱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돈 절대 안 들고요. 구독자도 팔천삼백오십 명, 팔천삼백오십 명이 넘어갑니다. 저 많은 분들이 괜히 들어와 계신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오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꼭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 폴라리스오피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는 와중에 육천 원이 조금 깨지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상승 마감을 할 걸로 보여요. 그리고 차트를 잠깐 보면은 일단 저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점이 지금 꾸준히 우상향해주고 있고, 그 말은 고점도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죠. 고점도 올라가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로 보입니다. 근데 올라갈 때 보면은 흔들면서 올라가요. 한마디로 털, 털건 털고 올라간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폴라리스오피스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이 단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어, 개미들이 올라타기만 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올라타기만 하면 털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조금은 어, 장기적으로 보, 보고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 괜히 여기 잘못 올라탔다가는 이거 장기, 장기적으로 끌고 갈 생각도 없었는데 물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변동성이 이렇게 큰 만큼 폴라리스 오피스는 단타보다는 어, 이 기업 가치를 믿고 장기 투자하는 방법이 맞지 않나. 그래서 어, 이제 하반기부터는 폴라리스 세원의 이익도 반영이 되고 앞으로 꾸준히 매출을 찍어낼 거로 예상이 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장기적으로 보고 갖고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일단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변동성이 크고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 끌고 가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월도 어느덧 셋째 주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예상만큼 반등해주지 않고 있어요. 여전히 올라가는 것만 올라가고 시장, 잔, 시장 자체는 네, 굉장히 다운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수록 중요한 게 바로 정보입니다. 정보. 정보를 바로바로 받아보고 다양한 정보, 다양한 뉴스 기사를 접해야지만 어, 지금 시장 상황을 따라갈 수 있고 여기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바로 요 텔레그램 방인데요. 저희 텔레그램 방 보시면 이렇게 뉴스 같은 거 아침부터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장 중에도 어, 어떤 종목이 올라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속보가 나왔는지, 그리고 공시 자료까지 올려드리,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오른쪽에 번호 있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딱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그리고 입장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돈 전혀 안 들고요. 저희도 정보 공유하려고 정보 취합하려고 만든 거기 때문에 무료로 운영되고요. 구독자가 그래서 지금 팔천삼백 분이 넘어갑니다. 팔천삼백육십육 명이나 계시고, 어, 이 분들이 다 여기 계신 이유가 정보 받아가고 정보가 그만큼 도움이 되니까 저렇게 많은 분들께서 여기 남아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네, 정보 받아가시고 네, 투자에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방 보시면 아침부터 이렇게 미국 시황부터 이슈까지 오늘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 주목해야 하는지 이런 이슈랑 밑에 뉴스들 바로바로 정리를 해드리고요. 장 중에도 계속 정보랑 기사 그리고 공시 자료 나오는 대로 올려드립니다. 이제 곧 실적 시즌이죠. 그래서 이런 실적 관련된 자료부터 이런 실적 관련된 자료부터 어, 여러 가지 자료 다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도 해드립니다. 종목 추천 같은 경우는 보시면 포스코 디엑스, 요즘 진짜 핫한 주식이죠. 포스코 디엑스 보시면 저희가 포스코 디엑스는 유월 이십일일에 유월 이십일일에 추천을 드렸어요. 차트에서 보시면 유월 이십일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포스코 디엑스를 저희가 만 오천 원 좀 넘은 선, 이만 원도 안 되는 부분에서 추천을 드렸고, 지금 보시면 육만 원까지 가서 세 배, 세 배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중간중간에 괜찮은 종목 추천도 드립니다. 정보나 뉴스 기사뿐만 아니라 이렇게 종목 추천도 드리고요. 또 보시면 루닛, 루닛도 많이 올랐죠. 보시면 저희는 루닛을 일월, 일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월 이십오일부터 루닛을 말씀드렸고, 루닛도 차트 잠깐 볼게요. 루닛 보시면 일월 이십오일, 일월 이십오일이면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이 지점 저희가 사만 원, 사만 원 선에서 추천을 드려서 지금 루닛도 이십사만 구천 원, 루닛은 여섯 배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추천도 드린다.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방 활용하는 법 좀 말씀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텔레그램방 오시면 많은 도움, 많은 정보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있습니다. 무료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여기 종목 추천도 올려드리는데 그거 그냥 무료로 올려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경제 시황, 뉴스 기사, 그리고 장 마감 시작 전에 특징주 정리까지 다 올려드립니다. 거기다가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의 카페나 블로그에 와 보시면 어, 디에스 가족 여러분들의 수익 인증 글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어, 가족 여러분들이 저희 덕분에 수익이 나시면 어, 수익 인증 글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십니다. 그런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로 숫자 삼 하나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번호랑 동일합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에다가 숫자 삼만 딱 적어서 네, 오른쪽에 번호, 아래의 번호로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고요. 저희도 정보 모으려고, 네, 정보 공유하려고 만든 방인 만큼 무료로 운영되고요. 구독자는 팔천삼백 분이 넘어갑니다. 팔천삼백 분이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이 계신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저런 분들이랑 같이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서로서로 도움 주면서 예, 수익 나는 재밌는 투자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